200 days Quiet Time 10월 18일 화요일 QT를 시작합니다. 오늘은 여호수아 4장을 나눕니다. 1절에서부터 24절까지 봉독해 드립니다.
성경 봉독하겠습니다. 여호수아 4장 1절에서 24절. 그 모든 백성이 요단을 건너가기를 마침에 여호와께서 여호수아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백성의 각 지파의 한 사람씩 12사람을 택하고 그들에게 명령하여 이르기를 요단 가운데 제사장들의 발이 굳게 선 그곳에서 돌 12를 택하여 그것을 가져다가 오늘 밤 너희가 유숙할 그곳에 두게 하라 하시니라. 여호수아가 이스라엘 자손 중에서 각 지파의 한 사람씩 준비한 그 12사람을 불러 그들에게 이르되 요단 가운데로 들어가 너희 하나님 여호와의 궤 앞으로 가서 이스라엘 자손들의 지파 수대로 각기 돌 한 개씩 가져다가 어깨에 매라. 이것이 너희 중에 표징이 되리라. 후일에 너희의 자손들이 물어 이르되 이 돌들은 무슨 뜻이냐 하거든 그들에게 이르기를 요단물이 여호와의 언약궤 앞에서 끊어졌나니 곧 언약궤가 요단을 건널 때에 요단물이 끊어졌으므로 이 돌들이 이스라엘 자손에게 영원히 기념이 되리라 하라 하니라. 이스라엘 자손들이 여호수아가 명령한 대로 행하되 여호와께서 여호수아에게 이르신 대로 이스라엘 자손들의 지파의 수를 따라 요단 가운데에서 돌 12를 택하여 자기들이 유숙할 곳으로 가져다가 거기에 두었더라. 여호수아가 또 요단 가운데 곧 언약궤를 맨 제사장들의 발이 선 곳에 돌 12를 세웠더니 오늘까지 거기에 있더라. 또 여호와께서 여호수아에게 명령하사 백성에게 말하게 하신 일 곧 모세가 여호수아에게 명령한 일이 다 마치기까지 궤를 맨 제사장들이 요단 가운데에 서 있고 백성은 속히 건넜으며 모든 백성이 건너기를 마친 후에 여호와의 궤와 제사장들이 백성의 목전에서 건넜으며 르우벤 자손과 갓 자손과 므낫세 반 지파는 모세가 그들에게 이른 것 같이 무장하고 이스라엘 자손들보다 앞서 건너갔으니 무장한 4만 명 가량이 여호와 앞에서 건너가 싸우려고 여리고 평지에 이르니라. 그날에 여호와께서 모든 이스라엘의 목전에서 여호수아를 크게 하심에 그가 생존한 날 동안에 백성이 그를 두려워하기를 모세를 두려워한 것 같이 하였더라.
여호와께서 여호수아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증거궤를 맨 제사장들에게 명령하여 요단에서 올라오게 하라 하신지라. 여호수아가 제사장들에게 명령하여 이르기를 요단에서 올라오라 하매 여호와의 언약궤를 맨 제사장들이 요단 가운데에서 나오며 그 발바닥으로 육지를 밟는 동시에 요단 물이 본 곳으로 도로 흘러서 전과 같이 언덕에 넘쳤더라. 첫째 달 10일에 백성이 요단에서 올라와 여리고 동쪽 경계 길갈에 진침해 여호수아가 요단에서 가져온 그 12돌을 길갈에 세우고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여 이르되 후일에 너희의 자손들이 그들의 아버지에게 묻기를 이 돌들은 무슨 뜻이니이까 하거든 너희는 너희의 자손들에게 알게 하여 이르기를 이스라엘이 마른 땅을 밟고 이 요단을 건넜음이라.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요단물을 너희 앞에서 마르게 하사 너희를 건너게 하신 것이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우리 앞에 홍해를 말리시고 우리를 건너게 하심과 같았나니 이는 땅의 모든 백성에게 여호와의 손이 강하신 것을 알게 하며 너희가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를 항상 경외하게 하려 하심이라 하라.
포인트 해설. 백성들이 요단을 건너기를 마친 후 하나님께서 여호수아에게 명령하신 것과 같이 각 지파에 한 사람씩 12사람을 택하여 요단 가운데 하나님의 궤를 메고 제사장들의 굳게 서 있었던 그곳에 돌 12를 취하여 자신들이 유숙하던 곳으로 가져다 두었다가 후에 여호수아가 길갈에 세웠습니다. 이러한 이유는 요단이 범람할 때 하나님께서 역사하심으로 이스라엘이 마른 땅을 밟고 요단을 건넜음을 그 자손들로 하여금 알도록 한 까닭이었습니다. 그리고 요단을 건넌 백성들도 하나님 여호와께서 출애굽 백성들을 홍해를 말리시고 건너게 하신 것과 같이 가나안 정복 백성들 또한 요단물을 마르게 하사 건너게 하심을 기억하고 여호와 하나님을 경외하게 하며 가나안 땅의 모든 백성들도 여호와의 손이 강하심을 알게 하기 위한 이유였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요단을 건넌 대열을 살피면 먼저 요단 가운데 언약궤를 맨 제사장들이 굳게 서 있었고 루벤 자손과 갓 자손과 므낫세 반 지파 중 4만여 명은 무장을 하고 백성들보다 앞서 건너가 여리고 평지에서 방비했고 남녀노소 이스라엘 백성들은 뒤따라 마른 요단을 건넜습니다.
그리고 모든 백성이 건너기를 마친 후 여호와의 궤와 함께 맨 제사장들이 건너 요단에 올라오니 그와 동시에 요단물이 전과 같이 흘러 언덕에 넘쳤습니다. 적용합니다. 하나님의 은혜와 역사를 경험하기는 원해도 그것을 기억하는 노력은 많이들 힘들이지 않습니다. 지혜로운 사람은 주님의 역사와 은혜 주신 복을 마음의 돌판에 새기는 사람입니다. 잊지 않을 뿐 아니라 감사하며 찬송하고 그것을 기억함으로 삶 가운데 믿음의 믿음을 더해야 합니다. 그리고 그것을 자녀들에게도 거룩한 유업되게 이어주어야 합니다. 믿음의 사람들은 서로 협력하여 주님의 명령과 말씀과 뜻을 완성해야 합니다. 때로는 언약궤를 메고 홍수의 강 중앙에 굳게 서 있어야 하기도 하고 또 다른 이들은 앞서 나가 싸워야 하기도 하며 또 어떤 이들은 연약한 자, 부족한 자를 붙들어주며 동행해야 합니다. 이것이 요단을 건넌 백성들의 모습일 뿐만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의 교회의 모습이기도 합니다. 함께 기도하길 원합니다. 주님의 역사와 섭리 은혜를 항상 기억하는 성도 되게 하옵소서. 항상 주님 안에서 협력하여 선을 완성하는 교회 공동체가 되게 하옵소서. 주님의 위로와 치유가 재난과 질병으로 고난받는 이에게 함께 하소서. 각자의 소명과 사명을 잘 감당함으로 주님의 뜻을 이루게 하옵소서. 우리도 연합하여 오늘의 요단을 함께 건너는 모두가 되기를 소망합니다.